안녕하세요, 나빌레라입니다. 아, 아, 얼마큼 크게 보여? 완전 크게 보이죠? 이렇게 옮기겠습니다. 누구네 언박싱일까요? 누구네 언박싱일까요? 아, 좀 편집을 해야겠네요. 잠시만. 박스 좀 뜯고. 곰돌이 겁니다. 곰돌이에서 온, 어? 다섯 개? 숫자 여섯 개. 정확하진 않아요. 로사로아, 백모단, 백모단, 음, 음. 투구, 레몬나무 선물, 소진홍님도 투구 선물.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날이 엄청 뜨거워서 지금 여기 자체가 뜨거워요, 지금. 뜨거워도 언박싱은 하고 애들 뜨기 전에 꺼내놔야죠. 식재는 안 해주더라도. 봅시다, 봅시다. 음, 로사로아입니다. 아우, 이뻐라. 아구, 이뻐라. 아, 이뻐라. 로사로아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또 하나 더 있죠? 이, 이것도 로사로아야? 어? 아닐 텐데. 얘겠지. 얘겠지, 그죠? 로사로아는 여기 자, 로제트 자체가 묵직하거든요. 여기 자체가 등게 많아. 등게 많아서 묵직해요. 딱 저는 만지는 순간 로사로아인가 아닌가를 딱 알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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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죄송해요. 맞다. 맞다. 얼마나 이뻐질 거야. 지금도 이뻐요. 지금도 이뻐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로사로아. 자, 이 아이는 요 놈은 무엇일까요? 저기 명세서 보면서 해야 될까? 이거는 또 무엇일까요? 아, 얘가 백모단 팔백오십오 번 찾아볼까요? 백모단 같아요. 그죠? <clears throat> 팔백오십오 번. 네 이름이 무엇이냐? 맞아요. 백모단. 이 아이가 백모단입니다. 이름을 좀 써놓을까?
옛날 다육이죠. 근데 저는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 한 번도 안 키워보고. 근데 하나밖에 찜을 안 한 건가 내가? 어, 하나밖에 찜을 안 했다고? 아, 좀 그런데. 왜? 없었나? 이게 마지막이었나? 또 하려니까 없었나? 그럴 수도 있고. 어우, 얘는 딱 보니까 투구다, 투구. 투구. 백무단. 투구. 흙 질질질 흘리는 거 보니까 투구. 분채 온 거 보니까 투구. <laughs> 아니, 왜 투구를 좋아하는 거죠? 사람들이 열광하는 거죠? 어머야, 얘는 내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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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나무님이 어떤 거를 원하냐 그래갖고 이거 이거네. 얘 배가 고, 어머머, 배고팠어요. 쏙 들어간 거 맞죠? 배고파서. 옆에 봐봐요. 쏙 들어간 거 아니에요 이거? 배고프면 쏙 들어간다면서요. 이거 레몬나무님이 선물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써놔야 돼. 투구. 레몬나무. 그래야 나중에 누가 한 건지 알, 알지. <clears throat> 모르면 막 따서 막 줘버린다고 내가. 인심이 후해가지고 누가 오면은 막 그냥 가져가라 그러고 막, 막 됐니더 그러는데 막 너 가소 이러고 다 줘버린다고. 요거는 히 우리 서진옥님이 준 거거든요. 어머, 뭐가 막 떨어져. <clears throat> 아, 이게 뭐 그거야? 이게 뭐야 이거? V V V? 아, 다르다 그림이. 그죠? 그림 다르죠? 요건 서진옥님이 주신 건데 이거 브이투구예요. 브이투구. 얘는 선물 이름이 뭐였냐면 나빌레라 정체. <clears throat> 말하면 슬퍼. 투구. 아, 모기가 있어. 서진옥. 서진옥 맞죠? 난 내가 알기로 서진옥님이야. 아이고, 맞아 맞아. 내가 알기로 <laughs> 서진옥님이야. 서진옥님이 정체중이라고 정체중 선물로 주신 거예요. 어떤 정체중이냐? 육 육백 대에서 숫자가 안 올라간다고. 그래갖고 지금 제 새로운 별명이 생긴 거 아시죠? 별명이 뭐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저 새로운 별명이 생겼어요. 저기 양평에 계신 두 분이 나 놀리려고 별명을 그렇게 지어줬어. 육대렐라라고. 아, 육대렐라가 아니고 육빌레라. 육빌레라. 근데 그 빨리 칠, 칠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직도 육 대 초, 육백 초반이거든요. 멀었어. 한 내 생각에는 한 몇 주는 계속 육빌레라는 소리 듣게 생겼어. 이 아이는 철화입니다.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아, 철화 아니야 얘. 얘 철화 안, 이거 철화 안 했어. 어, 철화도 있는데 내가 이거 생얼로 했어. 생얼로. 어, 생얼로 했습니다. <gasps> 겁나 크구나. 얘 이름 뭐였지? 셀레스테. 셀레스테. 셀레스테입니다. 요거는 생얼로 철화를 보낸다는 거를 보낼까 하는 걸 생얼로 데려온 겁니다. 구백십육 번. 와, 근데 검사장님 애들 입장 아직, 아직, 아직은 하나도 안 다치고 잘 온 것 같아. <gasps> 어머머머머, 이렇게 오니까 자리는 많이 차지하는데, 응? 검사장님 하나도 입장이 안 다쳤어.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털다가 문제 생기면 내 탓인 거지. 야, 근데 이쁘다, 그죠? 셀레스테 이름표 가져가라. 어, 이쁘다. 어머머머머, 어떡해. 나 지금 땀이 자꾸 나갖고. 지금 회사에서 곧장 온 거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모자도 준비 안 돼 있고 수건도 준비 안 돼 있고 그냥 눈 밑으로 계속 땀이 흘러요. <clears throat> 셀레스테 겁나 큰 겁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영접을 했고요. 오늘 또 쓰레기를 또 한가득 가져가겠네. 아하, 이건 뭐, 잠깐 한번 쓸게요. 그 다음에 옛들 차례거든요. 옛들을 영접하려면 청소를 해야 돼. 우리 로사로아, 어, 나 눈에 뭐 들어갔나? 눈 후 좀 불어주세요, 여러분. 아, 인공 눈물도 없는데 눈에 땀이 들어가서 그런가 봐. 넌 일단 여기 있어.
예뜰을 어 이거 언박싱 해도 되는 거겠지? 응? 세상에 비밀은 없으니까. 세상에 비밀은 없으니까. 이거는 <clears throat> 예뜰, 예뜰 공방에서 온 예뜰분입니다. 이거는 발 빠르신 분만 찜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곰사장님이 밴드 가입해라, 밴드 가입해라 하는 거예요. 아우, 아 뜨거워, 씨. 여러분, 엄청 뜨거워. 예뜰, 제가 조만간 예뜰 애들 한꺼번에 모아갖고, 지금 제가 쇼츠로 토마토분, 토분, 그리고 도엔도분 이렇게 지금 세 가지가 지금 쇼츠로 다, 다 나갔거든요. 그 다음은 누구 차례다? 예뜰 차례겠죠. 이 아이들을 쇼츠로 올릴 겁니다. 지금 예뜰이 많아요. 많은데 이걸 다 또 가져나가려면 일이네. 그냥 여기서 한 다이로 그냥 하지 뭐. 뭐 밖에 나가냐. 근데 왜 밖에 나가냐면 밖에가, 오 그래, 이렇게 놓는 게 낫다고. 이렇게. 응? 이게 나아. 거미 시체를 왜 갖고 오는 거야. 씨. 예쁘죠? 거미 시체가 왜 됐다. 좋아요. 얼마인지 기억 안 나요. <laughs> 얘들은 정말 가볍거든요. 가볍고 쓰기도 좋고, 왜 전쟁을 치르는지 알 것 같다가도 좀 몰랐으면 좋겠어, 사람들이. 어? 내가 좀 쉽게 좀 가져가게. 마음에 드는 거는 다 가져갔어. 근데 이번에는 내가 좀 빨리 움직였던 이유가, 우리 누구야? 우리 이쁜이 언니. 어? 찜 잘하는 언니 누구지? 저쪽에, 응? 제주도 사는 꼰쟁이 언니 있죠? 그 언니가 카톡을 보낸 거예요. 밴드에 예뜰 떴다! 이래갖고. <laughs> 아니면 저 찜 못해요. 나 맨날 저녁에, 그것도 맨날 들어가나? 한 일주일에 한 번 들어갈까 말까. 내가 필요해 들어가지. 근데 그렇고 저는 그 시간에 저녁에 가면 없거든요. 근데 내가 예쁘다. 꼰 언니가 예뜰 떴다! 이거 카톡이 와갖고 내가 일하다 말고, 어? 회사 짜, 잘릴 생각으로 후다닥 들어갔죠. 들어가니까 이제 몇 명이 또 찜을 해놨더라고. 그래도 막, 뭐 가격이 뭐야? 그냥 보이면 그냥 찜을 한 거예요. 가격은 나중에 계산하면 돼. 어, 굶어 죽어도 이건 해야겠다. 아이, 진짜 이쁘네. 잘 보이나요? 에이, 너무 오른쪽으로 치우쳤구나. 이게 잘 보여야 기분이 좋은데.
이거는 우리 태은아 씨님 수세미를 아직도 여기서 쓰고 있어요. 아, 근데 유용해. 여기 한 번씩 쓸 때 좋아. 아, 나 집에 가서 쓰려고 그러는데 설거지통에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더 얘를 어 저기 뭐라 그러지? 곱게 어, 곱게 데리고 있는 것 같아서 설거지통에 있는 것보다 낫죠. 야, 여기서 쓰려고요. 설거지통에 거는 그냥 그 디시마트 가갖고 사면 돼요. 엄마야, 아우 이쁘다, 그쵸? 아, 이쁘다. 얘는 밑에가 좀 나처럼 밑에가 좀 더 뚱뚱해. 밑에가 뚱뚱 이렇게 이렇게 그 안정감 있게. 어우 이쁘다. 약간 인, 인디 핑크 빛, 빛이 나요. 핑크빛이. 아씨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에이 미안하다. 에이 에이. 아, 나 몇 개 찜 안 했네. 수량 확인해 봐야지. 잘못 오길 바라면서 수량 확인해 봐야지. 어. 안녕하세요. 평일날 오니까 평일 언니들이 보이네. 아이고 이쁘라. 이거 꼭 그거 같아. 블루베리. <laughs> 아니 이 색깔이. 아 이쁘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거 씨 너무 이쁘니까 씨, 욕이 나오네 씨. 아, 이게 마지막입니다. 어, 슬퍼. 어, 이게 마지막이에요. 나 겁나 많이 한 것 같았는데 이거밖에 안 한 거야? 나 겁나 많이 한 줄 알았단 말이야. 몇 분이야? 에이, 요거만 언박싱하고 영상 끊어야겠다. 에이, 아니 뭐 시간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허무하게 지나가냐? 응? 별로 언박싱 한 것도 없는데. 아, 예쁘다. 자, 보여주자, 보여주자. 똑바로 안, 똑바로 서 있어봐. 예뜰분입니다. 예쁘죠? 되게 음, 은은한, 은은하게 겁나 가볍고 은은하게 약간 밑에가 조금 이렇게 사각이 밑에가 좀 벌어졌죠? 너무 예쁘죠? 아, 예쁘다. 예뜰분 예쁘다. 그리고 요거는 두 가지만 할까 하다가 욕심이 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또 요런 스타일 또 내가 또 좋아하잖아. 아, 얘가 근데 두 개 한 줄 알았는데 한 개밖에 안 했나 봐. 하긴 뭐 나도 이게 많아. 저번에 레몬나무님이 선물해 준 것도 있고 이렇게 된 거 많아. 근데 실방에서 찜하는 것보다 밴드 찜이 조금 더 수월하긴 해요. 저기 곰돌이 밴드 가입을 하세요. 필요에 의해서 가입을 해야 돼. 필요에 의해서. 서로가 이용을 하는 거야. 내가 딱 필요할 때만 가서 찜하고. 그리고 저처럼 밴드에 자주 안 들어가잖아? 항상 손해를 봐요. 갑자기 곰, 곰 사장님이 막 밴드 특가해갖고 화분뿐만 아니고 식물도 막 그렇게 팔 때가 있거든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올 때도 있고. 그것도 막, 막 오십 포트 막 이래요. 막 이백 개 막 이렇게 나와. 근데 좀 이따 가보잖아? 없어. 다 나갔어. 욕심쟁이 언니들. 욕심쟁이 언니들이 하나씩 안 가져가고 막 몇 개씩 가져가서 그래. 그러면 또 내 영상에 욕심쟁이 언니들이 고백할 거야. 죄송합니다. 욕심이 많아서 막 이럴 거야. 자, 곰돌이 거는 여기서 끝. 곰돌이 언박싱은 별탈 없이 아주 수월하게 요즘 굉장히 신경 쓰고 있어요. 딴 사람 거 신경 안 써도 유튜버 건 신경 써야 돼. 겁나 까잖아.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예쁩니다. 이게 보고 싶어서 얼른 킵장으로 온 거예요. 퇴근하고. 뜨끈뜨끈하다. 아, 좋아. 자, 여러분, 요거 요거 이렇게 해놓고 엔딩 컷을 찍었으면 좋겠다. 그죠? 아, 이게 쪼르르 놓을까? 어머야, 너희도 좀 나와볼래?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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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도. 너도. 이거 뭐야? 음, 줄리아. 오, 줄리아. 얘들을 영접하려면 보자. 아, 많지가 않아서 좀 서운하긴 한데 뒤에 있는 애들도 다 얘들인데. 예쁘다. 예쁘다. 예뻐 예뻐 예뻐. 멍멍 너희들도 옆에 한번 서볼래?
남봉도 하나씩 쓰고. 어, 이게 단가? 오늘 온 거? 음. 자, 로사로아 너희들에게 영, 영광을 주겠어. 아, 이렇게 하면 남봉옥이가 안 보이는구나. 아, 남봉옥이 아니구나. 얘, 얘. <laughs> 아, 남봉옥이래. 뭐지? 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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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구. 나 투구를 안 키워봐서. 투구를 안 키워봐서 이러는 거예요. 근데 너 그렇게 놓으면, 어? 넌 아니잖아. 그지? 자, 이렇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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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허허. 어허. 어, 가리면 안 돼. 가리면 안 돼. 가리면 안 돼. 이렇게 하면은 자리 바꾸자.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세팅을 오래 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데, 그죠? 시간 잡아먹으려고. 됐습니다. 자, 이번엔 진짜입니다. 진짜 보여드릴게요. 바닥 한번 쓸고. 음, 얘가 셀레스테. 자, 레몬나무님이 선물해주신 투구 서진홍님의 어, 정체 중인 나비를 위로하는 투구가 브이투구 요거, 요거. 그리고 한 제가 좋아하는 로사로아. <laughs> 세 개 할 걸 그랬나? 그리고 이건 백모단. 옛날 다육인데, 어머야! 옛날 다육인데 한번 키워보려고 백모단. 좀 예뜰 공방분입니다. 예뜰분이 아, 예쁩니다. 예쁩니다. 겨우 한 거예요, 겨우. 이게 어? 넷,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맞는지 확인할게요. 제가 못 믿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더 왔으면 어떡하나 싶어갖고. 더 왔을 수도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두 번 셌는데도 일곱 개예요. 둘, 에이, 진짜. 그러네. 도지도, 도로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어요. 이 아이는 분갈이가 좀 난이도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잘할 수 있겠죠. 이제 검사장님은 책임이 없어요. 이제 잘 왔어. 입장을 안 떨어지고 잘 왔어. 내가 이거 분채로 보내주세요. 근데 괜히 얘기했나? 근데 이렇게 뭐 분리되면 어때? 그냥 꽂으면 되지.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나빌이는 여기서 사라집니다. 안녕.